생사의 기로를 넘긴 손자를 80대 할머니가 10년째 돌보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그 자리에 임성근 셰프가 앉아서 너스레를 떨면서 김영옥 선생님을 위한 요리를 했다? 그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 허재 씨가 출연을 한 거예요. 이 상황에 음주운전 전과 5회 허재 씨의 등판이라니 너무 어이가 없더라고요.
선생님, 어제 뭐 보셨어요?
Netflix 흑백요리사 시즌2 7위에 오른 화제의 인물 임성근 셰프. 음주운전 전과 3회 전력이 있다고 합니다. 프로그램 종영 후에 갑자기 쏟아지는 세간의 관심이 부담스러워서 스스로 털어놓기로 결심했다고 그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밝혔는데요. 그거 과거사 아니냐, 모처럼 용기 있는 자백이라며 옹호하는 반응도 있었지만 세 차례나 적발이 됐다면 실제로는 얼마나 더 많이 했겠느냐. 음주운전 전과자가 술 광고까지 받는다는데 그게 말이 되느냐, 이런 비난도 있었어요. 하지만 여기에 반전이 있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한 매체에서 이미 취재 요청이 있었고 기자와 만나기로 약속해놓고 연락 두절, 미리 선수를 쳐서 고백 형식으로 발표를 한 거래요. 그러니까 진정한 반성보다는 여론전의 성격이 짙어 보이는 거예요. 이와 같은 사실이 다 드러난 후에도 그렇게까지 반성하고 뉘우치는데 용서해주자, 고생 끝에 겨우 빛을 보기 시작했는데 왜 딴죽을 거느냐, 너무 잔인하다, 이러는 분들도 계세요. 사실 법적으로 처벌을 받았다면 대중이 개인의 삶까지 간섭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방송 출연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1월 14일 TVN 유퀴즈 온 더 블럭에 이미 출연을 했고요. 이번 주말 MBC 전지적 참견 시점 출연을 앞두고 있었어요. 그 예고에 임성근 셰프가 후덕죽 셰프를 만나러 가는 장면이 있어서 저도 기대를 했거든요. 전지적 참견 시점에 그 임성근 셰프가 나올 예정이다. 그 예고 영상이 나온 게 17일 밤이고 임성근 TV 그 영상 업로드가 18일이에요. 그런데 다음 날인 19일 월요일 밤 SBS 동상이몽투 너는 내 운명 전태풍 씨 편에 허재 씨가 출연을 한 거예요. 이 상황에 음주운전 전과 5회 허재 씨의 등판이라니 너무 어이없더라고요. 음주운전 삼진아웃 제도가 왜 있겠습니까? 두 번을 넘어가면 그건 실수가 아니라 습관이라고 보기 때문이에요. 허재 씨의 경우 보석으로 풀려난 다음날 다시 음주운전을 한 전력까지 있어서 무면허의 뺑소니, 운전자 바꿔치기 시도까지 지금의 그 윤창호법 기준이라면 실형을 면치 못했을 죄질이죠. 그와 같은 전력이 있음에도 예능에 나와서 승승장구, KBS 갓파더와 사장님 귀는 당나귀귀에 출연하면서 2021년 연예대상 최우수상을 수상하기도 했어요. 그걸 보면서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음주운전을 해도 운만 좋으면, 잘만 빠져나가면 살 길이 생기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지 않겠어요? 그러다가 2023년 프로농구 리그에서 제명이 되면서 또 아들 허웅 씨의 사생활 논란도 있었죠. 그러는 바람에 자의인지 타의인지 한 2년간 그 지상파 방송에서 보기 어려웠는데요. 이런 식으로 은근슬쩍 복귀하려나 봅니다. SBS 열혈농구단의 코치로 출연 중인 전태풍 씨가 서장훈 씨의 추천으로 동상이몽에 들어왔지 싶은데 허재 씨의 복귀 역시 서장훈 씨의 입김인가요? 이러니 다 같은 과거사인데, 과거에 한 음주운전인데 왜 임성근만 가지고 난리야, 이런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임성근 씨와 그의 주변 사람들이 음주운전 삼진 아웃을 너무 가벼이 여겼어요. 그 가벼이 여긴 배경에는 연예인들이 음주운전 적발 후에 잠시 잠깐 그 자숙의 시간을 거쳐서 바로 복귀하잖아요. 음주운전으로 활동을 중단했던 배우 곽도원 씨가 지난 12월 18일 티빙 그 빌런즈로 복귀했어요. 2023년 공개 예정이었으나 미뤄졌다가 지난 12월에 공개된 건데요. 이런 경우는 새로이 드라마를 찍은 건 아니니까 제작사나 다른 배우들 여러 입장을 고려해서 이해를 해줘야 하겠죠. 하지만 배우 윤제문 씨는 2016년에 그 세 번째 음주운전으로 적발이 됐어요. 죄질이 나쁜 삼진 아웃이죠. 그래서 집행유예 2년 처분을 받았다는데 2021년 KBS 연모를 시작으로 JTBC 재벌집 막내 아들 협상의 기술 아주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그런가 하면 면허 취소 수준이었다는 배우 배성우 씨도 4년 만에 Netflix 시리즈 더 에이트쇼로 복귀했고, 심지어 지난해 5월 쿠팡플레이 SNL 코리아 시즌 7 8회 메인 호스트로 등장했더라고요. 든든한 소속사 배경이나 제작사를 방패 삼아서 은근슬쩍 복귀를 하는 이들을 보면서 임성근 셰프 측근도 지금과 같은 상승세라면 대중이 기꺼이 내 편이 되어주지 않을까, 이런 오판을 했던 게 아닐까요? 윤제문 씨의 소속사는 SM이고 배성우 씨의 소속사는 아티스트 컴퍼니, 정우성, 이정재 씨가 같이 하는 회사더라고요. 솔직히 배경이 든든하면 복귀가 수월한 건 맞아요. 음주운전 문제가 곧 터질 것 같다는 귀뜸을 전참 씨가 받았는지 혹시 모종의 의논이 있었는지 알 수 없는데요. 어쨌든 여론이 안 좋으니까 한참 고심 중이겠죠. 통으로 날리느냐 마느냐. MBC 놀면 뭐하니와 KBS 편스토랑의 경우 예정되어 있던 녹화가 취소되었다고 하고요. JTBC 아는 형님에도 나올 예정이었나 봐요.
제 생각으로는 그 외에도 여러 프로그램들이, 유튜브 채널들도 그렇고요. 줄을 대지 않았을까요? 지금 어쩔 뻔했나, 큰일 날 뻔했다, 가슴을 쓸어내리는 프로그램들 꽤 많겠어요. 임성근 씨가 TVN 유퀴즈 온 더 블럭에 나왔을 때 JTBC 냉장고를 부탁해 출연하기를 희망하더라고요. 이런 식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면 냉부에서 부르지 않겠느냐, 이렇게. 음주운전 삼진아웃 전과자가 왜 방송에 나오면 안 되는가? 마침 지난주 냉장고를 부탁해 56회에 배우 김영옥 선생님이 초대됐어요. 이번에도 말씀을 하셨지만 김영옥 선생님의 외손자가 2015년 인도를 덮친 무면허 음주운전 차량에 치여서 하반신 마비 판정을 받았습니다. 생사의 기로를 넘긴 손자를 80대 할머니가 10년째 돌보고 계신 거예요. 아들을 돌보던 그 따님의 건강이 나빠져서인데요. 벌써 10년이네요. 그런데 정말 만약에 그 자리에 임성근 셰프가 앉아서 너스레를 떨면서 김영옥 선생님을 위해 요리를 했다? 좀 상상만 해도 끔찍한 일입니다. 피해자들은 평생을 지옥에서 사는데 삼진아웃 당사자가 방송에 나와서 웃으면서 돈을 번다? 이건 절대 안 되는 일입니다. 지난 10년 사이에 3번 처벌을 받았다는데, 그렇다면 그 올리브TV 한식대첩 시즌3 우승 후에 이미 유명해진 다음에도 음주운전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MBN 알토란에 자주 나왔었는데 면허가 취소가 된 사람을 출연시켰다는 거고요. 그 영상을 보면 실수를 했다고 하는데요. 아닙니다. 단어 선택이 틀렸어요. 세 번의 적발은 실수가 아니라 명백한 범죄입니다. 임성근 셰프에게 흑백요리사 시즌2 출연은 인생 최고의 기회였겠지만 결과적으로는 패착이 되었습니다. 큰 돈이 되는 PPL은 못 받을지라도 그냥저냥 유튜브 하면서 적당한 시기에 개업하고 그러면서 홍보 삼아 소소히 종편 요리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그 정도로 만족을 하셨어야죠. 예능 출연이 긁어 부스럼이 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TVN 내 남편과 결혼해줘로 좋은 반응을 얻은 배우 송하윤 씨의 추락도 그렇죠. 드라마에만 나왔으면 학폭 사실이 드러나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JTBC 아는 형님에 나와서 묵묵히 노력한 끝에 성공한 청춘을 연기하니까 피해자들이 화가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고교 재학 당시에 서초구에서 바로 옆 동네인 강남구 압구정고등학교로 전학을 왔기 때문에 이미 학교에 소문이 짜안이 났었다고 해요. 학폭으로 인한 강제 전학이라고. 그런데 2005년 졸업이었을 텐데 졸업 후 근 20년이 다 되어가는 그 시점까지 다들 입을 다물어주고 있었던 거잖아요. 임성근 셰프 너무 재밌다. 내 스타일이다. 호박찌개며 짜글이 따라서 해봤는데 진짜 맛있었다. 레시피가 끝내준다. SNS를 보면 칭찬이 차고 넘칩니다. 유명인의 그릇된 행보는 그를 진심으로 응원했던 팬들까지 민망하게 만들어요. 내가 사람을 잘못 봤네. 이건 편을 들어줄 수가 없지. 빨리 인정을 하면 좋은데 그러지 않고 계속 변명을 해주다 보면 마치 수렁에 빠지듯이 모양새가 우스워집니다. 과거 KBS 개그 콘서트에 그 애매한 것을 정해주는 애정남이라는 코너가 있었어요. 방송계에도 그 복귀에 관한 명확한 규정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음주운전 삼진 아웃이면 지상파 출연은 평생 불가라는 엄중한 조항이 생기기를 바래요. 누군가의 삶을 짓밟은 사람이 웃음을 책임지는 그 예능에 나오는 일, 이제는 마침표를 찍어야 합니다. 음주운전은 실수가 아니라 살인 미수이고요. 발빠른 방송 복귀는 권리가 아니라 특혜이기 때문이에요.